오, 사, 삼, 이, 일.
잘 알았다. 죽음을 원한다 이거군.
바람 길잡이, 날카로운 화살, 어둠의 비수, 모독의 사격, 모독의 사격, 지배의 사슬, 검은 화살,
두렵느냐? 어둠이 널 거두리라.
누구 저요?
바람 길잡이,
난 똑같이 하고 있는데? <laughs> 아, 맞다. 대박. 아, 저 맞다. 진짜 쓰레기.
지배의 사슬,
사슬 딜, 사슬, 사슬, 사슬. 태공이 첫 번째. 태양이 두 번째. 사슬 딜.
검은 화살, 검은 화살,
행석이라도 먹어. 태공이 와서 바로 비벼요. 다섯 번 딜하면서 나가요.
바람 길잡이, 어둠의 비수,
어둠이 널 거두리라.
지배의 사슬,
딜컷, 딜컷, 딜컷. 딜컷, 딜. 하양이 첫 번째, 바쁘이 두 번째, 망령이 세 번째.
검은 화살, 검은 화살, 분 검은 화살, 단계 전환, 바람 길잡이,
서리거리 쪽으로 잘 유도. 파수꾼 쳐, 파수꾼.
어둠의 비수,
나이스 고핑.
딜컷. 살짝만 딜, 살짝. 네, 살짝만 딜.
단계 전환.
세퍼주고 달로 가요, 달. 매드님 중첩 높아요.
지배의 사슬.
그 가운데 튀어나온 거 주택.
지배의 사슬. 쪼개기.
여기 보고.
쪼개기. 쪼개기. 쪼개기.
없나? 어.
쪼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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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기.
너희 삶은 여기서 끝이다.
단계 전환.
무언가가 제 마법을 방해하고 있어요.
아, 화이팅, 화이팅.
어디까지 온 거죠?
마차 타러 가야 돼.
간수와 나락을 벗어나려는 걸까요?
유령의 파도. 단계 전환.
저 곰탱이 먹는다, 진짜. 낙사, 낙사 봐요, 낙사.
비바람을 불러일으키자.
파도 잘 맞지 말고, 유, 어둠 유도 잘해줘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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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둠 봐요, 어둠.
어둠의 교감.
희망 따윈 없다.
우리 심판관 타게.
셀 수 없이 많은 놈들이 오고
야, 오, 오 초 남았어, 오 초. 오 초 안에 마무리 해야 돼.
유령의 파도.
여기서 짧아져야 될 것 같아요.
신세를 졌소, 대용주.
우리,
길을 열었네. 어서 가게. 실바나스를 저지하게.
황폐화.
밴시가 우리 머리를 조준한다.
네.
황폐화.
관문 설치.
어둠의 장막.
내 너의 왕관은 무너뜨렸으니 이번엔 너를 부숴주겠다.
파도입니다.
어둠의 비수. 유령의 파도.
흔적도 없이 사라져라.
이 전쟁은 여기까지다.
이제 희망 따윈 없다.
관문 탈 준비. 아,
포기해라, 실바나스.
어둠의 비수. 유령의 파도.
파도.
고통의 소리를 들어봐라.
밀어, 쭉쭉 밀어, 밀어, 밀어.
요새를 몰아라. 반드시 간수를 막아야 한다.
유령의 파도. 단계 전환.
스랄, 전방을 부탁한다.
자, 집중, 집중, 집중.
우리 제도가 돕는다.
어둠 맞지 말고.
비바람을 불러일으키자.
자, 뭉쳐있다가 거신팀, 자, 사인들이 오른쪽으로 가는 거야.
분쇄의 공포. 어둠의 교감.
희망 따윈 없다.
자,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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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이거 어둠 맞겠다, 이거. 오, 나이스. 양수다 마무리. 어, 빠르다. 우리 마무리. 괜찮아, 괜찮아.
영웅들이여, 내게 오게. 어서 진화와 합류해야 하네.
황폐화.
놀아주는
넘어가서 오라우님, 아, 오라우님인데.
어둠의 장막.
와서님 바로 관문.
어둠의 비수.
너희 모두 후회하게 해준
파도랑 겹칠 수도 있거든요. 조심. 파도 바로 옵니다.
유령의 파도.
사라져라. 꼭 비례야만 하는
관문 탈 준비.
이제 희망 따윈 없다.
자, 지금. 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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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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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모두를 위하여.
어우, 위험해.
어둠의 비수.
확실히 들어줘야 돼요. 선봉대 조심.
유령의 파도.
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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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실바나, 안두인을 돌려줘. 고통의 소리를 들어봐라. 시간이 없습니다. 오리보스가 나에게 기다리고 있어요.
단계 전환. 어둠의 장막.
조금만 더 버텨주세요. 차원문이 거의 다 열렸어요.
실버 타겟.
됐어요. 서두르세요.
안 돼. 간수가 심판관을 파괴하려 한다.
가자!
용사들이여, 서두르세요.
가자.
실바나스를 막아야 합니다.
개 같은 년.
죽음의 힘이 내 손 안에 있다.
파멸 화살.
나 밀리 조심해. 딜 안 해도 되니까 바닥 안 먹는 게 조심. 최우선이에요. 바닥 안 먹는 게.
밴시의 파멸.
별, 별, 별,
밴시의 파멸. 밴시의 파멸. 밴시의 파멸.
장막 상계, 장막 상계.
밴시의 파멸. 밴시의 파멸.
자, 뭉쳐주시고. 자, 나 희손.
밴시의 무기.
밴시 여왕의 부름을 들어라.
밴시의 분노.
보게제, 보게제. 말 꺼졌나?
밴시의 말살.
무기,
여보세요?
아, 예. 네.
아씨, 그냥 혼자 얘기 존나 했네.
넘어가요.
밴시의 무기.
미리 상겨. 아, 살짝. 응, 됐어.
뱅시의 울부짖는 화살.
하양님이 저기 멀리.
울부짖는 화살. 뱅시의 무기.
하양님 제 분산이었어요?
울부짖는 화살.
장막, 어, 뭐, 멈춰, 멈춰, 멈춰.
뱅 뱅시의 비명.
뭐야. 일단 해. 하양님 살려. 핀들 줬어.
뱅시의 무기. 무자비.
무자비 밟아줘.
해제. 해제.
직행 해제.
뱅시의 무기.
자, 보기 해제 준비.
뱅시의 분노.
보기 해제. 밀리 바닥 조심해.
파멸 화살. 뱅시의 무기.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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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고.
칼라 생계, 칼라 생계. 멈추고.
뱅시의 무기. 무자비. 울부짖는 화살.
생일.
괜찮아, 괜찮아.
울부짖는 화살.
보기 힘만 봐요.
울부짖는 화살.
자, 상계, 장막 상계, 장막 상계.
뱅시의 무기. 뱅시의 무기. 말살.
넘어가자마자 망령이 전부. 아, 지금 해제.
뱅시의 무기.
망령 전부. 뭉쳐, 뭉쳐, 뭉쳐.
뱅시의 무기.
뭉쳐줘, 뭉쳐줘, 뭉쳐줘.
뱅시의 분노.
자, 상계.
컬러 생계.
뱅시의 무기.
자, 지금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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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자, 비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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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명.
뱅시의 비명.
무자비 잘 밟아줘, 이번에. 어려운 거야, 무자비.
뱅시의 무기. 무자비. 울부짖는 화살. 울부짖는 화살.
보, 보기 힐, 보기 힐, 보기 힐.
뱅시의 무기. 울부짖는 화살.
지금 보기 해제, 보기 해제, 보기 해제.
파멸 화살. 뱅시의 무기.
받아먹지 마, 밀리.
스포.
나 이거 보기 한 번 더 해제해줘야 돼, 이번에. 집행 해제하고.
해제.
보기도 해제, 보기 해제, 보기 해제.
뱅시의 분노.
해제.
자, 뭉쳐, 뭉쳐, 뭉쳐.
뱅시의 무기.
지금 외생기 줘. 탱 외생기.
뱅시의 무기.
상계, 상계.
무자비.
멈추고. 무자비 밟아줘. 무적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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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조. 됐어, 됐어, 됐어. 전부 하면 돼.
뱅시의 무기.
장막 상계. 러브캔이 지금 넘어갔다. 러브캔 넘어갔어.
울어, 울어.
장막 상계, 장막 상계. 자, 뭉쳐.
밴시의 무기, 말살.
러브캔 힐 잘 줘. 러브캔 힐 잘 줘. 지금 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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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모.
밴시의 무기.
러브캔 힐, 오케이. 도발해놔. 태공이 전부, 태공이 전부. 마서인 세 번째, 스나이 두 번째.
울부짖는 화살.
맞고 들어오면 돼요.
울부짖는 화살. 밴시의 무기, 울부짖는 화살.
자, 이거 끝나고 칼날 상계 준비해. 죽탱 해제 준비하고. 죽탱 나가 있고.
밴시의 무기.
상계.
네, 해제.
지금 죽탱 해제, 죽탱 해제.
해제.
밴시의 분노.
상계, 상계. 자, 지금 멈춰. 다 써, 다 써, 다 써. 생석, 생석. 자, 비명까지 온다.
밴시의 무기.
비명까지. 비명 장비 잡아.
밴시의 비명.
이거 도발해놔, 그리고. 도발.
화물 화살.
밀리 조심해. 바닥 조심해. 밀리 바닥 조심.
무엇도 나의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야, 이. 뭉쳐, 뭉쳐, 뭉쳐. 불러 돌려. 물려. 무라만 잘 빠지면 됩니다.
밴시의 무기.
아, 힐 좀 하지 마.
아, 포킬해! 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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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
밴시의 무기.
나이스 정도.
울부짖는 화살.
헨슨이 두 번째, 짱구님 세 번째. 아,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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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울부짖는 화살.
멈춰, 멈춰, 멈춰. 여기서 개인적 해.
울부짖
했어. 마무리, 마무리.
저, 제가 이거.
밴시의, 밴시의 무기.
죽여버려, 이 개새끼. 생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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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해제.
이름이 뭐야? 일 등.
오, 이형이 일 등이네.
간수가 사라졌다. 더군다나 어디로 이어지는지 모를 저 관문은 닫혀.
료밑밥, 료밑밥, 료밑밥.
왜? 태공이 왜 뭐 했는데?